말도 안 되는 꼬심당하고 막 일확천금 누릴 수 있다, 갑자기 막 돈 많이 벌 수 있다, 이런 것만 당하지 않으시면 돼요.
네. 아,
예, 본인 운으로 충분히 될 수 있으니까, 네, 뭐 남한테 말도 안 되는 거에 당하지 마세요.
네.
그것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일산 대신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찌찌뽕. <laughs> 응.
이번에는 67년생 분들, 57세 양띠분들 띠운세를 들어갈 건데요.
네. 네네네네.
들어가기 전에 이분들이 살아오면서 힘들었던 일, 이걸 하나 짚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니, 다 힘들지, 뭐.
네, <laughs> 저,
사는 게 다 힘든데, 그래도 이 양띠분들이 되게 노멀한 편이에요. 성격들이 되게 좋아요.
네네.
전반적으로 양띠들이 그래요, 원래.
네.
근데 특히 57세 정미생 분들이 사람들이 너무 좋아.
아, 사람들이.
너무 착해.
아, 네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그동안 손님을 이제 많이 봤잖아요. 그래서 제가 본 손님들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네.
제가 안 보신 분까지는 뭐 어떻게 말씀 못 드리지만 보편적으로 이분들은 이렇게 전부로 왔을 때도 그렇고 성격들이 되게 유하고 노멀한데 한번 이 꼬라지가 나면 장난이 아니더라고.
네네. 네. 아, 네네.
성격이 고집도 세고 이 뒤끝이 오래 가더라고요.
아, 뒤끝이 좀 있으시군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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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뭐 힘들었던 부분은 너무 많기 때문에 뭐 그걸 다 일일이 말할 수는 없고요.
네. 그쵸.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하지만 고생 많이 하셨어요.
네.
네.
이분들이 그럼 아무래도 착하다 보니까 사람들한테 이제 이용당하고 이런 것도 좀 많겠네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분들이 또 근데 착하지만 또 그랬잖아.
네.
고집도 있고 해서 이용을 많이 당하진 않아.
네. 아, 많이 당하시는군요.
그러니까 왜냐면 막 급하게 하질 않거든요, 결정할 때는.
네.
그러니까 생각을 좀 많이 해보기 때문에 속은 상할 수 있으나 뭐 이용 당하는 걸 당한다고 표현하기는 좀 애매해요.
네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 양띠분들이 하반기에 이제 금전 쪽으로 좀 들어오는 게 있을까요?
음, 음. 이분들이 지금 57세들이 이제 이거는 누구나 어느 무당 선생님이 다 알지만 아마 또 여기 무속에 관심이 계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대운 들었거든요. 그 대운 들었던 거는 웬만하면 다 아시더라고요.
아, 대운이 들었군요. 네.
이제 57세 대운, 성주 대운이 들은 건데, 이때는 이제 우리가 이제 이동을 많이 해요.
음, 네네.
많이 하시고, 또 이제 뭐 집을 사신다거나 문서 운이 또 있는 거예요.
아, 네. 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또 지금 이제 요새 또 이렇게 아파트 값이라던가 모든 그것도 부동산이 좀 내리막 현상이 있어요.
네네. 네. 네네, 맞아요.
그래서 그동안 이제 내가 마음만 먹고 이제 망설이던 분들, 집을 살까 하던 분들은 올해 문서를 쥐세요. 아, 문서를 쥐시는 게 좋아요.
아, 문서를, 네네.
네, 그리고 올해 나간 금전이 있으면은 이제 받을 돈이라던가 내가 투자했던 거를 회수하시는 분들도 괜찮고, 올해 또 투자를 하실 게 있으면은 하반기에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네. 아, 하반기에, 네.
그리고 올해 이분들 이제 또 뭐 임원 승진이나 승진을 바라보신 분들, 임원 승진 올해 이제 음력으로 해서 한 10월, 9월, 10월에 하실 걸로 보여져서 이분들 좀 많이 축하드리고 싶어요.
네네. 네. 어, <laughs> 좋습니다.
그리고 좀, 아, 나 이거 뭐 횡재수 없냐? 그런 분들 한번, 음력으로 7, 8월 여성분들 한번 로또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네. 아, 로또까지 좀 들어오는군요.
네, 이게 운이 좀 좋아요.
네. 음.
전반적으로 고생 많이 하셨고, 이제 올해부터는 쭉 이렇게 올라갈 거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에는 파이팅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좋습니다. 그럼 이제 복권까지도 들어오는데 이분들이 이것만 조심하면은 하반기는 무난히 넘어간다 하면 뭐가 있을까요?
<coughs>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잠시만. <coughs> 괜찮죠?
네.
편집하지 마세요. 사람이니까 기침도 할 수 있지. 살 걸릴 수 있고. 이제 이분들이 아까 말한 것처럼 너무 착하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coughs> 주위 인간들의 꽃이 말도 안 되는 꼬심당하고 막 일확천금 누릴 수 있다. 갑자기 돈 많이 벌 수 있다. 이런 것만 당하지 않으시면 돼요.
네.
예, 본인 운으로 충분히 될 수 있으니까, 네, 뭐 남한테 말도 안 되는 거에 당하지 마세요.
아. 네.
그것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아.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이제 조언 같은 거는 이제 걸러 들으면은 이번 연도는 무난히.
그쵸. 네, 네, 전보러 많이 오세요, 그냥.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저랑 의논하세요.
이렇게 띄운 하다 보니까 정확하지가 않을 수가 있는데 직접 이제 생년월일 직접 찾아오셔서 신점으로 보시면은
<laughs> 네. 근데 이렇게 자랑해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막 오라고 해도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욕하지 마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